2023년도 FDI 외국인 직접 투자를 보게 되면은 한 20%가 줄고 뭐 어떤 데이터를 보게 되면은 90%가 줄었다는 데이터도 있습니다.
네.
그런 측면을 보게 되면은 뭐 지금 화면에 나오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네. 예, 뚝 떨어졌네요.
우리가 골이 깊으면은 다시 상승할 여력도 그만큼 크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골이 저렇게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은 좋은 현상은 분명히 아니라는 것이죠. 정책 과정에서 외국인 투자자들도 자신감을 잃기 시작한 거예요.
네.
뿐만 아니라 중국 정부가 미중 간의 전략 경쟁에서 자국의 어떤 국가 이익 수호를 위해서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여러 가지 조치들을 내놓는데 대외관계법이라든지 반간첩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내놓습니다. 국가보안법 같은 것들. 그것은 경제 행위를 하는 주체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큰 장애 요인이자 그리고 구속 요인이기도 합니다. 외국인들과 접촉하는 것이 때로는 반간첩법 혹은 국가보안법에 뭐 걸릴 수도 있고 그리고 정보 취득이 되지 않고 그리고 국가 통계 역시도 공표하지 않음으로 인해 가지고선 외국 기업들은 정보도 없고 그리고 접촉도 불가능한 상황에 이르렀기 때문에 대규모의 투자 회수를 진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렀다라는 거죠.
미중 갈등의 영향도 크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미중 갈등의 영향이 굉장히 크죠. 왜냐하면은 미국은 최대 소비시장, 중국은 최대 생산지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면은 소비시장에 있는 기업들은 중국에 대해서 기술과 설계를 전달해주고 생산은 중국에서 했다라는 얘기거든요.
네.
근데 생산 자체가 굉장히 어렵게 됐다라는 문제, 그리고 생산의 여력이 과거같이 충분하지 못하다, 정책의 뒷받침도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투자자의 입장에서 보는 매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나갈 수밖에 없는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그렇습니다. 한 국가의 경제가 망하는 케이스는 쉽게 보지만 한 기업의 경제 상황이 어느 하루에 그냥 폭삭 망하는 거는 보기 힘듭니다. 왜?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거든요. 그래서 기업이 굉장히 탄력적으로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마치 중미 간의 어떤 무역 경쟁 그리고 미중 간의 어떤 전략 경쟁 상황 속에서 우리가 기업인들의 행태를 보게 되면은 이것은 가장 발빠르게 움직이고 가장 문제의 핵심을 크게 보고 있다라고 판단하는 것이 옳은 판단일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기업들이 빠져나가는 거는 중국의 상황이 여의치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미중 상황이 얼마만큼 심각한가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렇습니다.
미국 기업인들이 중국의 어떤 국가 공무원들이나 지역에 있는 공무원들이나 아니면은 뭐 협력상들과 접촉을 한다. 이거 반간첩법의 올가미에 씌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전개됩니다.
네.
심지어는 반간첩법은 증거가 없는 경우에도 구류를 할 수 있고 벌금을 매길 수 있는 그런 조항이 있습니다.
네.
기업인의 활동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두 번째, 기업인의 활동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각종 데이터의 수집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컨설팅 업체라든지 리서치 센터라든지 아니면은 경제 자문 역할을 하는 각종의 기관들과의 접촉이 아주 빈번하게 이루어집니다. 근데 그 기관들이 접촉을 하지 않습니다. 왜? 중국 국가의 데이터를 넘겨주지 말라고 중국 정부에서 얘기했고 이것을 위반했을 땐 대외관계법, 반간첩법에 적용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니까 그런 정보를 만들고 정보를 수집하고 정보를 파는 회사들이 정상적인 활동을 안 합니다. 정보 없이 사업이 진행이 될 수 있을까요? 기업은 쉽게 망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엄청난 자금력과 정보량을 갖고 있기 때문인데 자금은 있는데 지금 정보가 없으면은 이거는 진짜 오리무중이라는 표현이 딱 맞는 것이죠. 그래서 외국 기업이 나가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
네.
그리고 정부의 어떤 압박 조치가 너무나 비현실적이고 그리고 비이성적이고 비합리적이라는 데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은 우리가 경제 활동을 하는데 경제 활동의 안정성을 얘기할 때는요, 경제적인 요인에서 찾지 않습니다. 오히려 법률적인 요인으로 찾습니다. 법이 하나의 장치가 돼서 나의 경제 활동을 보장해주고 그리고 그 보장된 어떤 시스템과 체계 안에서 내가 경제 활동을 구가를 할 수 있는데 중국이 만드는 법이 너무나 급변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그 해석과 적용에 있어서도 일관성이 없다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뭐 앞서 말씀드렸던 반간첩법이라든지 대관계법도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고, 더군다나 더 심각한 거는 이런 법들이 중앙정부의 지침에 의해서 하루아침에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그것을 경험한 바가 있어요. 롯데가 사드 때문에 99개 점포가 있었는데 그걸 포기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미국을 갖고 트럼프가 신동빈 회장의 이름을 거명하면서 일어서라 그래서 칭찬까지도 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을 우리가 봐왔어요. 그러면은 롯데라는 기업이 떠날 때 마음이 편했을까요? 그 사람은 법적인 안전장치의 보장을 받았을까요? 보호를 받았을까요? 그렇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런 상황이 지금 연출되고 있다는 겁니다. 현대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주변에서 야, 한국에 사드를 배치했는데 현대자동차를 타? 라는 인식이 전반적으로 흐르게 되면은 현대자동차가 팔리겠습니까?
그 얼마 돈 안 주고 그냥 팔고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럼 팔고 나왔을 때 제 가격을 받을 수 있는 장치가 있느냐? 없습니다.
네.
2001년도에 WTO에 가입하면서 중국은 여러 가지 투자 보장을 외국에 약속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지켜진 게 별로 없어요.
네.
예, 가장 심각한 거는 들어간 돈을 갖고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런 문제점들이 결국은 미중 관계에서 아니 성장세도 뚜렷하지 않고 경제적인 어떤 믿음과 정책적인 보조도 뚜렷하지 않은 이 지역에 우리가 투자할 가치가 있는가라고 판단했을 때 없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정치적인 이슈가 항상 경제적 이슈보다 선도된다라는 것이 사회주의 국가의 기본적인 특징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문제로 경제를 해석하는데 거기서 나타난 문제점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개혁개방 이후에 중국이 성장한 배경에는 물론 개혁개방이라는 그 의미 자체도 있지만 정책적으로 보게 되면은 네거티브 정책을 썼어요. 뭐뭐 빼곤 다 된다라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서 많은 새로운 산업들이 이루어졌고 또 우리가 잘 아는 알리바바, 텐센트, 뭐 디디 주식 같은 회사들이 진짜 세계 top 기업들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단 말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최근 들어서는 이러한 네거티브 정책을 포지티브 정책, 요거 빼고는 다 안 돼라고 얘기를 하니까 문제가 많은 겁니다.
네. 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중국이 이렇게 경제가 심각하게 된 데는 아무래도 코로나 상황을 우리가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죠. 코로나 상황 때문에 중국 경제가 전대미문의 어떤 위기를 겪었습니다. 그것도 3년이라는 락다운을 통해 가지고선 아주 치명상을 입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과정 속에서 reopening을 하면서 중국 정부는 아, 경제가 잘 발전할 것이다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었어요. 일종의 폭발적인 수요라든지 아니면 보복 소비 같은 거를 고려한 것이겠죠.
네.
그렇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경제에 대한 믿음, 경제에 대한 자신감이 상당히 결여됐다라는 문제가 너무나 심각하게 작용했던 겁니다. 사실 이러한 문제는 2008년에도 중국이 경험한 바가 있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업을 경영하다 보면은 실패 사례를 백서로 만들어서 피드백을 해서 다시 그러한 실수를 겪지 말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근데 아마 중국은 거기에 대한 뭐 심각한 고려가 있지 않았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왜냐하면은 2008년에 잘 아시다시피 글로벌 경제 위기가 있었죠. 과거에 글로벌 경제 위기라는 거는 개도국이라든지 후진국에서 발발이 됐고 선진국이 소방수 역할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2008년에는 의외로 선진국에서 위기가 발발이 됐어요. 그래서 서브프라임 모기지라는 미국의 금융공학이 만들어 놓은 그 첨단의 것이 문제를 일으켰는데 미국이 그런 문제가 생기니까 해결할 방법이 없었던 거고, 그 방법을 찾기 위해서 G20이라는 걸 만들었고 거기에 또 우리가 주도적인 역할을 했었고, 또 중국이 4조 위안의 엄청난 자금을 풀면서 경제 위기가 비교적 순탄하게 해결이 됐다시피 했어요. 또 중국과 한국은 그런 상황에서 선제적으로 대응을 했기 때문에 경제 위기의 아주 충격파로부터 비교적 상당한 어떤 쿠션과 버퍼를 가지고 극복을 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죠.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선진국에서 위기가 닥칩니다. 그게 바로 2010년도 유럽발 재정 위기인데 이거는 뭐 잘 아시다시피 보통 이제 pigs라고 그러죠.
네.
그 돼지들이라고 보통 이해하기 쉽게 학생들한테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포르투갈, 이탈리아, 그리스, 스페인 방만한 재정 운영으로 인해 가지고서 나타난 문제입니다. 실제로 제가 뭐 유럽의 그 지중해 연안을 가보니까 룰루랄라 할 수 있게끔 환경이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재정 위기를 방만하게 운영하는 건 어떻게 보면은 자연적인 환경이 조성한 그런 요인일 수도 있겠다. 그거 역시도 상당한 충격파를 줬습니다. 이 당시 2008년과 2010년에 당시 총리였던 원자오바오 총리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너무 많은 중국 기업들이 도산을 하고 너무나 많은 외국의 중소기업들이 중국에 투자하면서 우리도 그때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야반도주요. 이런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이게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고려를 해야 되는데 그때 원자오바오 총리가 내린 결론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건 경제에 대한 믿음이 부족한 것이다. 예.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거는 돈으로도 금으로도 살 수 없는 것이다. 해결이 안 되는 문제다. 그래서 소비 진작을 위해서는 경제적인 자신감 그리고 믿음을 심어줘야 된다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똑같은 문제가 2019년에 발발한 코로나 이후에 나타났는데 2022년 12월 달에 리오프닝을 하면서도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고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이해를 못해서 2023년 거의 1년 동안은 경제적인 믿음감이 완전히 바닥에 추락하는 상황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소비 진작을 갈구하는 중국의 정책적 입장이 전혀 반영이 안 됐던 것이죠. 그리고 많은 소비자들은 소비를 안 함으로 인해서 기다려왔던 것이고, 그래서 중국 경제는 소비 진작을 시키지 못하는 어떤 정신적인 그리고 심리적인 요인이 굉장히 크게 작용했다. 뿐만 아니라 중국의 각종 정책들이 종잡을 수 없는 방향으로 갔다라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정책 실패다라고밖에 판단할 수 없는 부분이다. 왜냐하면은 대기업들이 너무나 많은 정보를 갖고 있었어요. 이 정보를 갖는 것은 산업의 특성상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알리바바가 그랬고 텐센트가 그랬고 디디 추싱이 그랬고 그리고 둔둬둬라는 그런 기업들의 특징이 소비자들의 정보를 가지고 돈을 버는 회사들이었어요. 근데 공산당은 자기보다 더 많은 것을 갖고 있는 사람을 용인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데이터를 귀주성에 있는 국가 데이터 센터에다가 이전해라라고 했는데 그 데이터는 공개되는 즉시 그리고 국가와 연결되는 즉시 데이터로서의 가치를 상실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아이폰 사용자들이 가장 자부감을 갖는 것 중에 하나가 정보 보호 기능이 강하다라는 거죠. 어느 누구도 열기 쉽지 않다라는 그런 측면이 있는데 중국이 그걸 하는데 그런 첨단의 기업들이 그걸 수용할 리가 없죠. 그래서 잘 아시다시피 알리바바에 대한 철퇴가 내려졌고 디디 추싱도 미국 상장을 폐지해야 되는 수준까지는 갔고 텐센트도 그 충격파로부터 지금까지 허우적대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근데 중국 경제가 안 좋아지면서 중국 정부는 한편으로는 경제 진작을 위한 각종 부양책을 얘기하는데 또 한쪽으로는 정부를 국가에 넘겨야 된다. 모든 것은 공산당 위주의 경제 발전으로 이끌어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동시에 전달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뭐 시쳇말로 헷갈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이거 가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서야 되는 건지 가야 되는 건지를 구분할 수 없는 상황이 됐다. 그래서 경제적인 대혼란의 시기를 2023년도에 겪었었다. 소비자들의 어떤 심리적인 요인을 봤을 때 중국 경제가 리오프닝 과정에서 성장세를 구가할 만한 객관적인 조건은 하나도 충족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과거에는 경제가 안 좋을 때 마치 강심제 같은 약을 쓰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게 보통 부동산에 이제 적용이 됐었죠.
네.
중국에서는 따수의 만관이라 그래가지고서 물을 많이 쏟아 붓는 거예요. 항아리에다가. 그러면은 항아리에 물이 차오르면서 항아리도 뭐 단단해지고 뭐 경제가 좋아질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는데 이러한 정책의 위험성을 리커창이가 경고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잘 아시다시피 2020년도에 시리, 그러니까 시진핑과 리커창의 어떤 조합이 등장하면서 많은 사람들은 기대를 많이 했어요. 아, 경제를 상당히 아는 경제 관료가 이제 총리로서 중국 경제를 이끌어 나갈 것이다라고 판단했고 그 당시에 가장 주목받았던 것이 리코노믹스라는 겁니다. 리커창이가 주도하는 경제 정책. 근데 불과 1년 만에 그것이 무대에서 내려가요.
네.
그리고 시코노믹스가 나옵니다. 시코노믹스는 정부 주도형, 공산당 주도형, 정책 주도형의 민간 부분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 부분이다 보니까 활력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코로나라는 상황에 직면하면서 더 어떤 기력을 잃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책적인 실패 과정도 우리가 간과할 수 없다. 그래서 중국 경제 전반에 대한 2023년도의 회고를 보게 되면은 숫자는 다 안 좋다. 근데 일부 경제학자들은 몇몇 지표를 가지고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구정 때 관광객이 늘었다든지 아니면은 올 1월 초에 소비가 좀 진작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2022년 12월에 리오프닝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4, 4분기의 마지막 끝자락이죠. 그 당시에 중국 경제는 락다운이 연속적으로 전국적으로 진행되어 왔기 때문에 기저효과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엄청난 바닥에서 상당한 소비의 여력이 나타남으로 인해 가지고 그것이 과도하게 포장되고 해석되는 결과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중국 경제가 좋아질 것이다라고 얘기했지만 제가 이 자리에서 몇 가지 지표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중국이 코로나 상황에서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굉장히 수혜를 보기도 했지만 손해를 본 상황도 있습니다. 수혜를 본 거는 러시아로부터 싼 원유를 들여와 가지고선 경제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네.
러시아는 그럼으로써 숨통을 틔었고요. 그런데 러시아의 원유가 들어오는 가장 중요한 그 접경 지역이 바로 중국의 동북 지역입니다. 하얼빈, 뭐 흑룡강성이라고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지역인데, 흑룡강성은 이렇게 많은 자원이 들어오게 되면 경제 성장률이 굉장히 높게 나타나야 되는데 오히려 작년에는 2.6%밖에 늘지 않았습니다. 예. 들어온 것이 많았지만 워낙 경제가 안 좋았기 때문에 거기다가 뿌려주고 나면은 남은 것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중국이 지난해에 5.2%의 경제 성장을 구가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경제 성장은 이루어졌다라고 판단을 하는데, 지표상의 오류를 우리가 객관적으로 그리고 면밀하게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앵커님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경제 성장이라는 것은 성장률치가 높아지면 그만큼 물가도 상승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작년 한 해 동안 중국 경제를 얘기할 때 제일 많이 나왔던 단어 중에 하나는 디플레이션이에요.
디플레이션. 네.
아니, 경제 성장을 5.2%를 실현했다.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러면은 물가는 상승해야 되는 것이 정상인데 물가가 오히려 하락해가지고 경기 침체가 장기화될 것을 우려한다라는 거는 앞뒤가 안 맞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각 지역에서의 나타난 특별한 현상입니다. 보통 중국에서는 성시 궤도 운송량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대도시의 지하철 운송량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북경, 상해, 광동성, 광주, 심천을 보게 되면은 지하철 승객이 줄었어요. 특히 올해 9월부터 아주 두드러지게 줄어듭니다. 그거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우리가 과거에 중국의 경제 지표를 보게 되면 전기 소비량을 얘기했던 리커창 지수, 화물 물동량을 얘기했던 리커창 지수, 그리고 은행 대출을 얘기했던 세 가지의 리커창 지수를 가지고 중국 경제의 실체를 파악을 해왔는데 그 실체에 대한 마사지가 들어가다 보니까 그게 다 좋게 나왔어요.
네.
그럼 이제 다른 거를 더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동안 관심 대상에서 숨겨져 왔던 혹은 주목을 못 받았던 것. 그래서 중국을 연구하는 학자들 중에서는 도시의 철도 운송량, 특히 지하철 운송량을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지표는 현실과 굉장히 이 설명이 가능한 그런 내용을 품고 있어요. 첫 번째로는 상해 운송량이 9%가 줄입니다. 작년 9월 달에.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락다운을 일어가지고선 3년 동안 많은 기업이, 많은 회사가 망한 겁니다.
네.
직장에 나갈 여력이 없어진 거예요. 실업자가 증가했다라는 증거입니다. 상해와 북경, 광동성, 광주, 심천은 외국인, 홍콩인들이 굉장히 많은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바글바글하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많이 쓰는데 거기에 지하철 운송량이 줄었다라는 것은 그만큼 중국 사람들이 기존에 타고 있던 사람들이 탄다 그러면은 그 이상의 포션은 외국인들이 메꾼다는 얘기인데 외국인 수가 줄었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얘기하면은 그거는 투자가 줄었다. 외국 기업들이 빠져나간다. 중국 이탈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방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시 철도 운송량을 보게 되면은 중국 경제가 진짜 어렵구나라는 것을 아주 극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상해의 뭐 유명한 거리라든지 해변을 보게 되면은 진짜 사람들이 엄청났어요. 진짜 밀려가는 거지 걸어가는 것이 아니었는데 지금 상해의 모습을 보면은 너무나 평온하고 <laughs> 너무나 쾌적합니다. 사람들 간의 이 사회적 공간 거리가 여전히 코로나 때와 비슷하게 존재하는 그런 느낌을 받는 이유는 뭐냐? 외국인이 줄었다. 그리고 생산 활동이 줄었다. 그리고 많은 기업의 도산으로 인해 가지고선 어떤 실업률이 증가했기 때문에 밖에 나와 있는 사람들이 없어졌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지표를 얘기를 하자 그러면은 그것은 바로 가처분 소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중국의 가처분 소득이 줄어들었어요. 뭐 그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3년 동안에 버틸 수 있는 회사가 있겠습니까? 3년을 버틸 수 있는 가게가 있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네.
올해 경제 문제를 얘기할 때 많은 중국 경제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한 가지를 얘기합니다. 정부가 현금을 풀어야 된다. 현금을 푼 나라들은 리버리지가 증가했기 때문에 경제의 어떤 소프트 랜딩이 가능했고 그 충격파로부터 빨리 극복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미국에서는 뭐 가계 5,000달러, 6,000달러씩 꽂아줬기 때문에 사람들이 나오지 않고 소비 열심히 해가지고선 경제가 살아났어요. 우리도 뭐 많지는 않지만 한 가구당 25만 원, 뭐 30만 원, 40만 원 이렇게 뿌려준 적도 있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홍콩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얘기하는 경제를 그나마 코로나에서 쉽게 극복했던 국가들은 현금 투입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많은 유동성을 확보를 했고 지금 그 유동성으로 또 문제를 앓고 있죠. 인플레이션의 문제를. 그래서 그걸 거덜이 되는 상황인데 중국은 현실적으로 현금을 꽂아줄 수가 없어요. 14억 인구를 어떻게 줍니까? 14억의 인구의 어떤 데이터를 다 알지도 못할 텐데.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다. 그래서 아이디어는 있지만 현실적으로 적용하기 힘든 부분이 있는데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가계의 가처분 소득이 줄어들었다라는 겁니다. 그 줄어든 거를 여행업과 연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올 구정에 중국의 여행객들의 숫자는 2023년 대비 두 자리 숫자로 늘어납니다. 각 도시에서 각 관광지에서 두 자리 숫자로 다 늘어납니다. 근데요, 1인당 소비는 9.5% 감소합니다.
네.
그건 무슨 얘기일까요? 사람들이 집에 있으니까 답답하니까 나오긴 한 거예요. 근데 돈은 쓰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쓸 여력이 없다라고 판단하는 것이 정확한 표현일 겁니다. 그리고 요즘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알리익스프레스라든지 아니면은 테무 같은 저가의 상품들이 넘쳐나죠. 우리나라 회사명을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일단 설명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다이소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이소보다도 가격이 훨씬 더 싼 것이죠.
네.
걷다가 해외에서 무료 배송까지 하다 보니까 많은 소비자들이 그걸 즐겨 사용하고 있습니다. 필요해서 살까요? 저는 필요해서 산다고 보지 않습니다. 일종의 탕진잼. 예, 바구니 아무리 담아도 이거 얼마 안 되니까 야 이거 재밌다. 재미나다. 세상에서 제일 재미난 게 돈 쓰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이 일어난 것인데 중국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조금 달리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동안의 생산 과잉이 이루어졌다. 그 공급 과잉과 생산 과잉이 굉장히 심각한 수준이다. 그럼 1년 전, 2년 전, 3년 전, 4년 전 코로나 이전에는 주목받지 못했던 그런 저가의 물건들이 왜 이 시기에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주목을 받는가?
소비 여력이 줄어든 거예요. 서방 선진국에서는. 그리고 중국에서는 이 열악한 물건들을 빨리 밀어내야 되는 것이고, 과거에는 전혀 이런 물건들을 보지 않았습니다.
네.
현금이 내 통장에 꽂히면서 긴급 뭐 재난구호금이라고 꽂혔을 때는 그거 쳐다보지 않고 컴퓨터, 텔레비전, 냉장고를 샀습니다. 그리고 전기 자동차를 샀고요. 근데 지금은 그 돈이 점점 고갈되다 보니까 이제는 그 소력의 소비에 맞춰서 소비를 해야 되는데 저가를 찾을 수밖에 없는 거지. 경제가 안 좋아진다라는 징표이기도 합니다. 중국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굉장히 고민스러운 겁니다. 그래서 중국 경제가 지금까지 세계 공장 역할로서 개혁 개방의 성과로서 얘기한 것 중에 하나가 폭발적인 생산력인데 이 생산 과잉의 문제까지도 지금 안게 됐다는 겁니다.